예, 접니다. 오늘은 모든 작품이 다 똑같은 빛을 쓴다는 전설의 M극장에 나왔습니다. 주로 무용 작품이 많이 올라오는 극장인데 극장의 기본 폼이 상당합니다. 이미 잘 셋업된 기본 폼을 시간과 돈을 들여 바꾸기도 그렇고 바꾸면 원상복구도 시켜줘야 하니 이 극장을 들어오시는 감독님들이 대부분 기본 폼을 최대한 안 건드리고 사용하신다고 알고 있어요. 물론 저도 그렇고요. 작년에도 공연을 해본 극장이기에 작년에 사용했던 콘솔 파일을 그대로 들고 가서 날먹 작업을 하려 했으나 해체가 바뀐 조명기들이 좀 있더라고요. 저만 게으른 거였습니다. 그래서 한 시간 정도는 사용할 조명기들 채널 찾아주고 간단한 컬러지들만 껴줬습니다. 이번 영상은 조명 디자이너들과 작업하시는 연출 및 출연자분들이 사용하시는 용어에 대해 떠들어 보려고 해요. 많이들 사용하시지만 정확한 뜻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, 가장 먼저 top 조명과 핀 조명입니다. 사실 뜻만 보면 둘이 그렇게 다른 말은 아닙니다만 제가 지금껏 작업해온 환경을 토대로 말씀드리자면 무대에서 머리 위로 좁게 떨어지는 빛이 top 조명이고요. 흔히 팔로우 조명이라 부르는 사람 따라 움직이는 빛을 핀 조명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팔로우들은 일 번 핀, 이 번 핀 이런 식으로 부르는데 팔로우를 일 번 top, 이 번 top이라고 부르시는 분들은 한 번도 못 봤어요. 반박씨 님 말 다 맞습니다. 다음은 사이키 조명입니다. 아, 이 단어는 reverse 카더가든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 카더가든은 아무렇게나 불러도 결국에는 카더가든을 부르는 말이지만 이 사이키는 다 똑같이 말했는데 알고 있는 건 다 다릅니다. 실제 사건들을 나열해 드릴게요. 사이키 켜주세요. strobe를 켜면 아니, 이거 말고 그냥 알록달록 화려한 거요.
사이키 켜주세요. 아니, 이거 말고 막 조명기 돌아다니는 거 있잖아요.
미쳐버립니다 정말. 놀랍게도 주변에 조명하시는 분들은 애초에 사이키라는 말을 쓰지도 않습니다. 그럼 슬슬 진짜 사이키는 뭔지 궁금하죠? 이게 사이키고요. 대부분 strobe라고 부릅니다. 조명하시는 분들이 몰라서 전문 용어를 안 쓰는 게 아니라 배려해드리기 위함이니 이제부터 조명 디자이너들에게 사이키 켜달라고 했다가 답답해하지 마시고 차라리 알록달록이나 휘황찬란하게 해달라고 하면 알아서 팝하고 돌려서 메모리 하니까 더 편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. 셋업이 없기 때문에 땀 한 방울 안 흘리고 메모리만 하고 리허설 돌아줍니다. 공연 시작 전에는 콘솔 위치를 오퍼석으로 옮겨줍니다. 이곳에서 공연을 진행하는데 보시다시피 관객들이 아주 잘 보입니다. 중간에 핸드폰 하는 사람, 몰래 촬영하는 사람, 잠자는 사람 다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무대 위에 있는 출연진들은 안 보이냐? 더 잘 보입니다. 배우들이 연기 중에 일부러 보진 않겠지만 다 보이니까 코 골며 주무시면 상처를 꽤 받습니다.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공연은 한 번도 본 적 없고 영화나 드라마만 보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? 이건 커튼콜이라고 공연이 끝나면 출연진들이 다 같이 나와서 관객에게 인사를 하는 문화입니다. 이때 재밌는 점이 공연에서 악역으로 나오신 분들은 커튼콜 때 특히 가장 밝게 웃고 계세요. 나 나쁜 사람 아니라고 열심히 어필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. 그럼 이번 편도 결과물 보시며 마치겠습니다. 무용극 심해에서 추는 춤이었습니다.